자, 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요번에는 섬뜩한 제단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지난번에 이제 강적 관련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또 피드백과 또 기대를 많이 주셨는데, 섬뜩한 제단에 관련돼서는 어떤 패치가 있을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라서 좀 읽어보면서 천천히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금지된 성역 확장팩에서는 어, 섬뜩한 제단과 관련하여 보상, 몬스터 무리, 지도의 나머지 부분을 마치기 전에 지도 보스부터 처치하는 전략 관련 변경 등 여러가지 변경사항이 제-, 적용됩니다. 어, 그 얘기죠. 제단을 한 번에 까는 게 좋으니까 지도 보스까지 쭉 밀고 그다음 제단을 까면서 제단 보상을 얻는 이런 방식을 좀 안 좋아했나 봐요. 또한 앞으로는 메이븐이 목격한 지도 보스가 일정 확률로 각성한 gem 한 개를 떨어뜨리며, 여기엔 일반적으로 메이븐에게만 획득할 수 있는 각성한 gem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변경사항의 주된 목적은 기존 섬뜩한 제단 게임 플레이의 느낌을 유지하면서 메이븐 목격한 지도를 공략하는 것과 섬뜩한 영향력 지도를 공략하는 것의 가치가 비슷해지도록 조정한 것입니다. 아, 물론 각성gem의 그 드랍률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어, 이러면 다음 리그 오피 파밍은 정해졌네요. 리그 초반 오피 파밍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이 패치 내용이 만약에 여기서 또, 따, 또 다른 변수가 없다면, 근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그런 걸 놓치거든요. 그래서 영상 말미에 한번 제 의견도 말씀해 드려 보겠습니다. 요약이 있네요. 아예 이제 제단에서 gem 영향을 받은 아이템, 고유 아이템 및 고유 지도 등 일부 보, 유, 어 이러면 제단 너무 너프 아닌가? 기본 화폐 보상이 특정한 화폐를 보상으로 주도록 분리되었습니다. 음, 뭐죠? 예를 들면 지도 보스가 기본 화폐 아이템 세 개를 떨어뜨리게 하는 효과 대신 지도 보스가 바알오브 세 개를 떨어뜨리게 하는 효과가 등장합니다. 오. 근데 제 생각에 이러면 오히려 바알오브, 카오스 오브, 뭐 Exalted Orb 이런 식으로 나온다 치면 더 이건 상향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실제로 기본 화폐 세 개면은 막 진화 오브, 변화 오브 이런 것도 먹었기 때문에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확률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 제단에서 확장의 오브, 진화의 오브, 대장장의 숫돌, 방어구장인의 고철 등, 오! 안 나온대요, 얘네는. 그러니까 바알오브 세 개는 나오는데 뭐 확장의 오브 세 개를 준다 이런 보상은 없는 거죠, 아예. 제단 보상 중 화폐의 비율은 유지되므로 상기한 대로 기본 보상이 없어지면서 좋은 화폐가 등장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화폐들이 나올 확률이 높아져서 결국은 상향이 맞네요, 요건. 그래봤자 뭐 이 진짜 손톱만큼 상향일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적인 보상은 높아졌겠지만 되게 기본 화폐 아이템에서 좋은 걸 먹었을 때 그런 뽕맛은 좀 줄어들었겠죠. 갑충석 및 점술카드 또한 특정한 보상을 주도록 분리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앞으로는 단순히 점술카드가 아닌 고유 장신구를 보상으로 주는 점술카드와 같은 보상이 등장합니다. 특정한 보상이 확정된 점술카드를 준다는, 준다는 얘기군요. 이러한 특정 보상은 각기 해당하는 하나의 제단 유형에서만 등장하도록 분류되므로 해당 보상을 얻기 위해 특정 제단을 파밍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제단이 두 개가 있잖아요, 종류가. 그 중에서 한 곳을 특정해서 파밍해서 어떤 보상을 획득하는 게 가능하다는 소리인 것 같죠. 제단에서 획득할 수 있는 갑충석의 수는 크게 감소하였지만 갑충석이 전체적으로 지나치게 희소해지는 것은 저희가 원하는 바가 아닙니다. 이에 균형을 맞추기 위해 핵심 전리품 풀에 녹슨 갑충석이 추가됩니다. 아, 제단에서 갑충석이 줄고 대신에 world drop pool에 갑충석을 넣어버린 거예요? 오, 이러면은 녹슨 갑충석은 거의 가치가 없겠네요. 갑충석은 또 이제 합쳐서 도, 높은 걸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수학 말고는. 오, 재밌네요. 이에 더해 갑충석의 등급을 통상적인 삼 대 일 비율로 업그레이드. <laughs> 어? 어, 이건 가패치 아닌가 이러면? 그러니까 갑충석 자체를 사용하는 거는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할 수 있게 갑충석을 충분히 보급해주고 대신에 갑충석을 거래하는 시세는 많이 낮아지겠죠? 오, 좋은데요? 그러니까 월드 드랍에 녹슨만 넣어주고 녹슨을 많이 모으면은 합칠 수 있다. 근데 도금된을 굳이 만들까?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되게 좋은 패치는 맞는 것 같다. 제단이 생성하는 영향력 무리의 수가 삼십삼 퍼센트 감소하지만 이를 상쇄하기 위해 영향력 제단이 생성된 확률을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제단은 많아지고 몹은 줄어든다는 거죠. 근데 이러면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닌가? 보스 또는 영향을 받은 몬스터가 떨어뜨리는 아이템에 영향을 주는 제단 선택지의 가치가 서로 비슷해지도록. 보스가 주는 거랑 영향몹이 주는 아이템이 지금은 영향몹이 훨씬 셌잖아요. 근데 보스가 주는 거나 영향몹이 주는 거나 가치가 비슷해지도록 조정하려고 목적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우주의 진노 노드가 개편되었습니다. 그 제단 가치를 올려주는 아틀라스 패시브죠. 우주의 진노와 섬뜩한 응집 핵심 노드가 각각 해당하는 영향을 받은 지도에만 적용되도록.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양쪽에 있는데 그 패시브 노드를 이걸 찍어도 이게 올라가고 이걸 찍어도 이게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걸 찍으면 이것만 올라가고 뭐 요걸 찍으면 요것만 올라가고 하나를 정해서 파밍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낭비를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틀라스 패시브를. 이는 제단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지도에 적용할 영향력을 선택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변경사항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초반에는 메이븐이 훨씬 셀 거예요. 초반에 각성gem의 가치가 워낙 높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일주일 차까지는 메이븐 도시다가 일주일 차 이후부터 섬뜩한 제단으로 넘어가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든 파밍하실 때 자, 자세한 내용을 좀 보죠. 근데 뭐 거의 비슷할 것 같아서 좀 가볍게 볼게요, 뒷부분은.
현재 섬뜩한 제단의 보상은 지나치게 후하여 그와 비슷한 수준의 보상을 주는 일부 컨텐츠를 제외하면 지도에 어떤 게임 플레이를 해도 손해일 정도입니다. <laughs> 맞죠. 그래서 어떤 걸 하든 제단은 넣고 하는 게 일반적이었죠. 그래서 섬뜩한 제단의 전체적인 보상 수준을 소폭 하향하였으며 어, 여러가지 방식을 변경했습니다. 극단적으로 부정적 보상을 최소화하고 긍정적 보상을 최대화하는 것은 불가능하겠지만 여전히 상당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력하지만 지나치게 강력했던 지난번보단 조금 너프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어, 이거 아까 했던 얘기고 이것도 했던 얘기고요. 아, 이제 영향을 받는 소환수로부터 받는 화폐 보상이 중첩이 아닌 한 개 단위로만 떨어집니다 라는 얘기가 있네요. 그러니까 어 그럼 이제 복사도 없어지는 건가? 섬뜩한 화폐 복사? 그거는 좀 봐야겠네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섬뜩한 화폐가 너무 세니까 뭐 지난 정복자 영향력템을 잘 안 쓰게 되는 거예요. 굳이 거기까지 하려면 그게 되게 어렵고 돈이 많은 제작인데 섬뜩한 화폐는 훨씬 좀, 좀 더 적은 돈으로 가성비 좋게 좋은 아이템을 만들 수 있거든요. 섬뜩한 화폐를 활용하면. 근데 이렇게 되면은 섬뜩한 화폐의 가치가 올라가겠죠, 더. 그러니까 앞으로는 섬뜩한 화폐의 가치가 영향력 액자리나 뭐 이런 것만큼은 아니어도 거의 준하는 수준으로 조금씩은 올라가겠네요. 지난 리그도 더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 입장은 기존 영향력이랑 섬뜩한 화폐의 가치를 좀 비슷하게 맞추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맞다고 보는 게 지금 얘네의 강력함이, 그러니까 섬뜩한 화폐의 가-, 강력함이 그 전에 있던 정복자 영향력 아이템들의 강력함과 비교해서 그렇게 떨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종류가 다른 느낌이야. 이제는 만들기도 훨씬 쉽고, 그래서 좀 더 가치가 올라가는 건 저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라보는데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엔드 아이템을 만들기가 더 어려워지긴 하겠죠. 그러니까 조금 더 엔드 폭이 소폭 상승했다. 전 이건 긍정적으로 봅니다. 언제나 저는 poe가 바닥은 낮아지고 천장은 올라가길 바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근데 아쉽게도 고인물들 입장에서는 이게 천장이 올라가는 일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는데, 근데 몰라요. 또 드랍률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뭐 확정할 수는 없지만 의도는 섬뜩한 화폐의 가치를 좀 더 올리고 싶다는 느낌으로 보여지네요. 보상 같은 경우는 이제 화폐 갑충석, 점술카드 복제, 어, 복제는 있네요. 수량 희귀도가 남아있다고 하고요. 어, 세계포식자 지도를 공략할 때 기본 화폐 보상에서 신성한 오브가 기존보다 두 배 자주 등장하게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어쨌든 신성한 오브는 제단에서 볼 수 있으니까 제단 띄워놓고 신성한 오브 선택해서 먹어가면 되겠네요. 어, 좋은 것 같다. 어, 이러면 또, 아, 이러면은 또 메이븐보다 여전히 제단이 좋아 보이기도 하고, 그죠? 자, 결론. 제단 보상을 합리적인 수준으로 조정하기 위해 보상 유형을 더 명확하게 만들고 극단적으로 퍼주던 경향을 완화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너프했다는 소리예요. 쉽게 말하면 플레이어가 보상을 극대화하기 위해 지도보스로 곧장 달려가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지 않도록 조치했습니다. 우주의 진노 노드를 덜 가혹하지만 보상 역시 덜 하도록 변경했습니다. 저희의 목적은 섬뜩한 제단 시스템을 난도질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위력을 소폭 감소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값진 보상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네요.
어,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걸 보고서 느끼는 다음 리그 초반 가장 강력한 파밍은 아마 정복자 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 정복자 런이 기본적으로 일반 메이븐 맵보스 카운터도 되고, 그러니까 십 보스 카운터도 되고, 그 다음에 정복자도 카운터가 되거든요. 근데 엘더나 쉐이퍼 쪽은 그런 게 안 돼요. 정복자 런만 가능한 얘기예요, 그거는. 그래서 정복자 런은 심지어 이제 정복자 런 두 가지 카운터를 다 하면서 기존의 보상을 그대로 가지면서 각성gem을 얻을 확률은 높아지는 거죠. 이제 이 각성gem이 얼마나 많이 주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는 정복자 런이 좀 올라갈 것이다. 근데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리그 초반이 아니면 큰 의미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각성gem이 잘 나오게 된다면 각성gem의 가치가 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각성gem이 지난 리그도 저, 그 지난 리그보단 쌌거든요. 요번 리그에는 아마 더 싸질 거고, 그럼 결국에는 정복자런에서 얻는 수익이 감소하겠죠. 그 시스템이 정착되기 전까지는 아마 정복자런의 효율이 굉장히 높을 것이다. 대부분의 파밍은 시간당 오 divine 정도, 삼 divine 정도로 수렴하게 돼 있거든요. 시간당 오 divine, 시간당 십 divine, 이십 divine 버는 파밍은 결국에 그게 퍼지면서 그 꿀이 사라져요. 정보가 이제 빠르게 이렇게 퍼지기 때문에 내용상 결국에 제단을 너프했다가 요, 주 요점이긴 한데 너프 정도가 그렇게 크지 않다면 뭐 결국에는 제단을 돌 거예요, 나중에는. 왜냐하면 제단에서 결국 카드 파밍도 할 것이며 그럴 거잖아요. 결국에 모두가 나중에는 그 엠에프 빌드 들고 약제사 파밍했던 게 사실 실정인데, 지금 요것만 보고 예상되는 거는, 저는 계획을 세우자면 정복자런을 초반에 좀 하다가 각성gem 가격이 낮아지는 시점에 제단 파밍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말하고 귀찮아서 그냥 또 탐험할 수도 있어요. <laughs> 어쨌든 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삼 점 이공 리그도 재밌게 해봐야죠. 그러니까 다음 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